골다공증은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침묵의 질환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한 음식 빠르게 알아볼게요. 하트를 두 번 누르면 온 가족이 건강해집니다. 첫째, 청경채입니다. 청경채는 염증을 없애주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칼슘과 철분이 뼈 건강에 중요한 미네랄 성분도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뼈 건강에 있어서 탁월한 음식입니다. 둘째, 케일과 브로콜리입니다. 칼슘의 왕으로 통하는 우유보다 더 많은 양의 칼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셋째, 양배추입니다. 양배추는 비타민 K 좋은 공급원으로 뼈의 미네랄 밀도를 유지하고 골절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칼슘과 마그네슘도 포함되어 있어 뼈의 구조를 강화하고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넷째, 두부입니다. 콩에는 마그네슘과 이소플라본이 들어있는데요. 마그네슘은 비타민 D와 함께 칼슘의 흡수를 도와줍니다. 다섯째, 뱅어포입니다. 멸치보다 칼슘 수치가 높으며 우유보다는 9배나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.